자, 이제 string의 주요 method를 보실 텐데요. 제가 처음에 이야기 드렸듯이 어, 지금 저희가 배우는 컨테이너들의 다양한 method를 막 심취해서 그것을 많이 연습하고 이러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string에 관한 것은 해두시는 게 좋아요. 다른 애들보다 이 string은. 왜냐면 string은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자료 중에 하나고요. 마치 우리 int나 float나 bool처럼 사용되는, 이게 컨테이너인지 아닌지 막 헷갈릴 때 없으세요? 가끔은 얘가 컨테이너라는 걸 잊어버려요, 저희가. 그런 정도로 그냥 단일 하나의 데이터 같은 거죠. 그런데 사실은 문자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컨테이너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쪽에 string에 대한 다양한 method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것을 다 아실 필요 없어요. 저도 다 몰라요, 사실은. 그런데 이 중에서 많이 사용되는 몇 가지는 봐두시면 좋겠다는 거죠. 그게 이제 누구냐면 이 len은 위에서도 나왔다시피 그냥 글자수 세는 거니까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되고, 자, split도 우리 맨날 썼던 거 아니에요? 그죠? input 해가지고 바로 split해서 막 썼잖아요. 그 녀석인데 이 string의 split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는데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function하고 method하고 이제 용어를 조금 구분하셨으면 좋겠어요. Function은 어떤 라이브러리가 간- 가지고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고 여기서 라이브러리라고 한다면 파일, <clears throat> 그래서 그냥 묶여 있는 거예요. 비슷한 기능끼리. 그리고 method는 어떤 객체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앞에 리스트라든지 아니면 tuple이라든지 뭐 string이라든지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이 객체죠. 그, 그 중에서도 클래스 객체잖아요. 클래스일 수도 있고 뭐 instance도 있고.
클래스하고 instance 기억나세요? <laughs> 너무 오래됐나요? 저희가 얘네들의 특징이 뭐라 그랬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리스트가 있다. 그러면 그 리스트는 어떤 기능하고 속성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그리고 그런 리스트에 있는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실제 값도 가지고 있는 instance를 만들어서 주로 연산을 한다. 막 이랬죠. 그래서 A는 해가지고 일, 이, 삼이 있었고요. B는 해가지고 사, 오, 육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 A하고 B는 리스트라고 하는 클래스 객체의 instance였죠. 자, 그랬을 때 우리들이 얘네 두 개를 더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A 더하기 B 하는 걸 보셨을 텐데 얘네들이 이렇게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점, 점 찍고 dunder, add, dunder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도 동작을 해요. 이때 이런 것을 저희가 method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dunder, dunder 붙어 있는 이런 special method들은 굳이 이렇게 쓸 필요 없이 연산자나 다른 함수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다라고 설명을 처음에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얘는 A 더하기 B로 바꿔 쓰는 거죠. 그런데 자, 리스트 점 dunder add dunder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있어요. 그리고 객체 지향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어, 여기 이 리스트에 dunder add dunder를 쓸 때는 여기 A하고 B하고 두 개가 들어가죠. 그리고 A에다가 점 찍고 add 쓸 때는 B만 넣어주죠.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보여드릴게요. 아까 help 해가지고 음, 리스트 점 dunder add dunder 요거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원래 있는 거예요. self하고 value라고 해서. 그러면 return이 self하고 value를 더해서 돌려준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럼 이 self하고 value라고 있었을 때 이런 식으로 instance에서 호출을 할 때는 A가 자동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리고 이렇게 리스트라고 하는 클래스에서 호출을 할 때는 자동으로 건네줄 instance가 없는 거기 때문에 내가 instance 두 개를 건네주는 거예요. self하고 value에 대해서. 그래서 사용 방법이 달라지죠. 물론 우리들은 이렇게 사용할 일은 없지만 개념상. 그리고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라이브러리를 배우신다는 건 이렇게 어떤 객체가 가지고 있는 메서드. 메서드는 특징이 셀프가 있어요. 셀프가 없으면 function이고요. 셀프가 있으면 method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얘는 생김새가 어떤 그 파라메타 목록에 이런 것처럼 어, 그리고 그 셀프라는 건 사실은 자기 자신을 의미하는 거죠. 여기에서 A가 자기 자신이에요. 그리고 그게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런 구조를 앞으로는 많이 쓰실 거예요. 자, 다시 이쪽으로 와서 그러니까 이 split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열, string이 가지고 있는 method라는 거예요. 여기다 한번 볼까요? 보면 split은 self가 보이시죠? 그러니까 아, 얘는 string이 가지고 있는 method다. 그런데 여기 슬래시 콤마 보이시죠? 그러면 얘는 positional이지만 뒤에 있는 얘하고 얘는 종류가 뭐가 될까요? 뭐가 될까요? Positional or 키워드. Positional or 키워드. 앞에 별 콤마 없잖아요. 뒤에 콤마 슬래시가 없죠. 그러면 positional or 키워드예요. 무조건. 자, 그래서 여기 있는 separator를 여러분들이 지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separator는 뭐냐? 내가 문자열을 분리를 해야 되는데 어떤 기준에 맞춰서 분리합니까? 라는 거거든요. 자, 그랬을 때 B에 대해서 B가 문자열이고 그 문자를 가지고 있는 메서드를 쓸 거예요. 그리고 분리 기준으로 콜론을 주자. 그러면 리턴 되는 게 누구냐면 리스트, 리스트. 자, 그리고 그 내부에 들어있는 아이템들은 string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나서 출력해 보면 리스트가 만들어졌고 그 내부에 문자열들이 여러 개 들어있죠. 그 분리 기준이 콜론인 거고요. 그래서 얘는 처음에 리스트 만들고요. 문자열 시작을 열고요. 그 다음에 A를 복사해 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기서 지정된 구분자가 나오면 닫아요. 그리고 뒤에 또 새로운 글자가 나오잖아요. 구분자가 아닌. 그러면 다시 분리하고 열어요. 그리고 B를 가져오는 거죠. 그런데 또 구분자가 나와요. 그러면 닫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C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열고 C 복사해서 넣고 또 구분자 나오니까 닫고 그 다음에 D 나오니까 다시 열어서 복사하고 이제 끝났죠. 그러면 닫고 끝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고요. White space라는 것이 있는데 이 white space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눈에 보여요. White space들이 여기 스페이스바 누른 거고요. 탭, 엔터, 앞으로 이동, 그 다음에 이런 글자들이에요. 자, 그랬을 때 지금 프린트를 해야 여기 있는 것들이 실제로 동작을 해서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문자 하나는 보일 거예요. 이상한 거. 근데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white space 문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A를 보면은 여기까지 앞에 A라는 거 앞에도 공백이 여러 개 있고 A하고 B 사이, B하고 C 사이, C하고 끝까지에도 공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썼을 때와 이렇게 썼을 때를 비교해 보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B 같은 경우는 연속돼 있는 white space 문자를 하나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예요. 게다가 실제 white space가 아닌 문자가 나오기 전에 white space 문자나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white space 문자는 무시해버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는 어떻게 하냐면 공백이 하나 나올 때마다 무조건 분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빈 문자열 기호들이 들어가 버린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 사용하기 너무 힘들죠. 내가 일부러 제거를 하거나 해야 되잖아요. 물론 white space가 몇 개 들어있니? 라는 것을 알고 싶다면 다른 방법을 쓰셔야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스페이스바가 몇 번 나왔니? 뭐 이런 것들은 다른 방법을 쓰셔야 되겠죠. 차라리 length를 구하고 그 space, white space 아닌 것끼리 이렇게 구한 다음에 얘네를 합쳐가지고 착, 그러니까 빼기 해서 하는 그런 것들을 하셔야지 이런 방법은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실제 글자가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 공백을 다 가지고 나오지만 이렇게 실제 문자와 white space 사이에 있는 것은 개수 보세요. 여기 세 개인데 여기 두 개잖아요. 이런 걸 어떻게 다 계산하냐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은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White space 문자를 구분자로 한다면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꽤 괜찮은 건데요. 뭐냐면 데이터가 굉장히 길게 들어있어요. 아, set. 그쵸? 하나 남겠죠. 음. set을 쓰시게 돼도 남겠죠. 하나. 잠깐만요. 여기다 하나 해볼까요? 여기.
자, 여기 보시면 데이터가 여기는 세 개밖에 없지만 아주 많았다고 생각을 해보죠. 데이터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중에서 맨 앞에 있는 거 하나만 필요하거나 맨 뒤에 있는 것이 하나만 필요하다. 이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max split이라는 옵션이 있다. 자, 그래서 A에 점 찍고 split 작업을 하는데 구분자로 빼기 기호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max split 해가지고 일이라고 하면 처음 요거 하나 발견하고 구분할 거 아니에요. 분리할 거 아니에요. 거기서 멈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랑 나머지로 두 개로 나뉘는 거죠. 응? 뭐 이렇게 오래 걸리지 근데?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나오고 나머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사용하겠죠. 뭐 나머지를 사용하던가. 자, 그런데 맨 뒤에 있는 거 하나를 분리해내고 싶어요. 그리고 나머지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rspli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a 점 r split 구분자 주시고 max split에 대해서 일 주게 되면 오른쪽에서부터 나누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 나머지가 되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뭐 살짝 기억을 해두시는데 알고리즘이나 이런 데서는 쓰기는 합니다. 그런데 어, 다른 곳에서는 그렇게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문자열 합치기 <clears throat> 얘는 많이 해보셨죠? 그래서 앞에 중간에 들어갈 문자 써주시고 그 녀석이 갖고 있는 join이라고 하는 메서드를 써서 A를 합치는 거죠. 많이 해보셨을 것 같고 요거 바로 작업 가능하시죠? 한번 해보시겠어요? A, B, C, D 사이에 콜론을 넣어서 하나로 만드는 거.
그렇죠? <laughs> 너무 쉽죠? 좋습니다. 콜론 적어주시고 점 찍고 join 한 다음에 A 하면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제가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 에러가 난단 말이에요. 왜 났죠? 이제 이런 에러 메시지도 익숙해지셔야 돼요. 내가 join을 하려면 string instance를 사용하고 해야 되는데 int를 가져왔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이게 이 A에 들어있는 일, 이, 삼이 누구예요? 정수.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하실 수 있어요? 한번 완성해 보시겠어요? 동작 되도록. 리스트에 있는 모든 아이템에 대해서 다 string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아니요. <laughs> 그렇죠. 자, 저희들이 A가 여러 개의 아이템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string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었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 처리가 잘 됐, 됐습니다. 자, 다음은 strip. Strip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A하고 B가 있는데 이 중간에 있는 어, 것은 건드리고 싶지 않아요. 이 앞에 있는 white space하고 뒤에 있는 white space만 없애고 싶어요. 요럴 때 쓸 수 있는 게 strip이에요. Strip. 자, 여기에 제가 일부러 출력할 때 바를 넣어서 여기 이렇게 공백이 있다는 걸 보여드린 것 뿐이에요. 그것 때문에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은 작업은 얘네들은 그대로 놔두고 A의 앞에 있거나 B의 뒤에 있는 이런 공백들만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strip이라는 걸 사용하자는 건데 C에 strip 이렇게 하시면 돼요. Split과 strip은 달라요. Split은 쪼개는 거고 strip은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거된 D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얘도 사실은 음, 보면 characters라고 있네요. 이게 뭐냐? 나중에 읽어보시면 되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문자열이 있는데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네이버 점 컴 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런데 나는 여기에 있는 네이버라는 것만 필요해요. <laughs> 네이버라는 것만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를 다 지우고 싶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음. 제일 좋은 거는 점으로 분리해가지고 이 두 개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죠? 한번 해보시겠어요? 출력을 하면은 나오는 게 무엇이어야 되냐면은 네이버라고 나오고 싶다고요. 시간 조금 드릴게요. 영상으로 학습하시는 분들도 동영상 멈추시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지금 저희들이 위에서 배운 음, split을 이용해 보면 A에 대해서 split을 하는데 점을 기준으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면 세 개로 나뉘었고 그 중에서 가운데 있는 이 녀석이 네이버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제출해 주신 코드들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int b에 일 번 이렇게 하셨어요. 맞습니다. 잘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방법이 strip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제 strip의 원리를 설명하기 위한 겁니다. 여기다가 더블유 점 com 뭐냐면 여기 네이버가 갖고 있지 않은 이쪽에 포함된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쭉 넣어주시게 되면 W 있는 거 싹 지워요. W, W 그리고 W 뒤에 점도 있죠. 그리고 이 순서는 아무 상관없어요, 사실은. 맨 앞에서부터 이 속에 포함된 것이 있으면 지우는 거예요. 이 속에 있으면 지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우다가 어? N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았죠. 그럼 멈춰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M 지우고 O 지우고 C 지우고 점 지우는 거죠. 그리고 나서 프린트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런 용도로 사용해 보기보다는 사실은 space, white space 지우는 용도, 그리고 그 원리가 이렇다는 거예요. White space가 문자열이 앞에서부터 연속되는 거 있으면 그걸 다 지우고 뒤에서부터 연속되는 거 있으면 싹 지운다는 거죠. 그리고 strip도 방향성을 주어서 한쪽만 지울 수도 있어요. R strip, 어, L strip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그냥 strip, 특히나 strip 중에서도 이렇게 white space를 지우는 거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시면 해요. 뭐냐면 얘를 직접적으로 쓰기보다는 나중에 pandas를 쓰실 때도 pandas에 뭐가 있냐면 어, 미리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Pandas에 음, 시리즈라는 것이 accessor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string이 있거든요. 이런 걸 써가지고 string이 가지고 있는 우리 배웠던 것 또는 거기서 보기만 했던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자열에 포함된 이상한 글자를 삭제하거나 문자열에 포함된 어떤 글자를 찾거나 바꾸거나 이런 작업들을 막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써야 사실은 어, 이상한 데이터를 올바른 데이터로 바꾸는데 도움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string에 대한 method를 학습을 해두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다른 라이브러리에서도 그대로 갖고 있거든요. 이 upper 생각나시죠? 대문자 바꾸기. 음, 그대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런 is upper, is lower 다 있고 여기 split도 있고 그 다음에 있어요.
Strip, 뭐 length, join 다 있죠. 그래서 음, 가장 기본적인 것이니까 어떤 기능인지를 알아두시고 어떻게 쓰는지를 알아두시면 나중에 다른 곳에서도 그렇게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 똑같진 않지만 그래서 어떤 기능인지 이해 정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리스트하고 뭐 set, dictionary 이쪽을 볼 텐데 리스트에 있는 method도 상당히 많아요. 지금 <clears throat> sequence 타입은 string이 조금 많은 method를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음, tuple 얘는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도 또 많은 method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얘는 mutable이니까 삽입이나 삭제나 갱신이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개 들어있죠. 그래서 이쪽도 좀 잘 봐두시면 좋아요. 특히 삽입. 자, 그래서 수업을 듣지 않으셨던 분들이나 어려웠던 분들이라도 다음 주에는 좀 참석을 해서 같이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주시고요. 이번 주에는 string에 대해서 이런 것들 쭉 한 번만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복습하실 때. 음.